안녕하세요. 신규 상장주 리뷰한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볼 종목은 싸이버원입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시장이 좋았기 때문에 대부분의 종목들이 상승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싸이버원도 어제 하락에 이제 반등하는 모습 보여줬고요. 이십일선 지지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싸이버원 같은 경우는 보안 관련주죠. 계속해서 관심을 갖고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앞전에 거래량을 보시면 윗꼬리가 요 라인까지 올라왔습니다. 요 라인은 당연히 이제 돌파가 될 거다라고 이제 신호를 주는 거였고, 이때 이제 돌파가 됐었죠. 그런 것을 알고 이제 쌍바닥을 만들었다면 충분히 매수의 기회로 삼았을 거고, 좀 시간이 걸렸겠지만 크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거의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왔을 거고, 최근에는 좀 맞고 떨어진 모습이지만 이 라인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요 라인이 이제 윗꼬리, 그리고 요 라인도 윗꼬리인데요. 요 라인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라인은 이제 지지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저는 판단이 들고, 어찌됐든 싸이버원도 관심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트나인은 요런 모습이네요. 뭐 나쁘지 않은 모습이고요. 오비고도 좋습니다. 맥스트도, 그러니까 맥스트는 사실 추세가 이탈이 됐습니다. 만약에 이 종목을 좀 더 가지고 가신다면 요 라인까지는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제 그런 이야기는 안 했었는데 오만 오천 원이 되겠네요. 요 라인까지는 보시면 좋을 것 같다. 만약에 이 종목 물려있다 라고 한다면 일단 이탈이 됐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는 한번 이 차 매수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이후에 이제 손절 라인도 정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리콘투는 오늘 살짝 반등을 했습니다. 네, 나쁘지 않습니다. 이평선들 밀집되어 있는 모습이고 박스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박스권을 좀 이탈을 한다면 손절 라인 잡으실 필요는 있지만 지금의 자리는 오히려 거래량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그 이야기는 이제 힘을 모으고 있다, 이제 슈팅이 임박했다라고 저는 표현을 할 수 있겠는데요. 쫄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의 자리는 물론 신규 상장주 어디가 저점인지 모르겠죠. 그렇기 때문에 손절 라인은 항상 정하고 갈 필요는 있지만 지금의 모습은 전혀 쫄 자리는 아니다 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아직 거래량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거래량이 한번 충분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잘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준 요런 모습이었네요.
저항 라인이죠. 이 라인을 계속 두들기고 있습니다. 저는 매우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의 자리는 당연히 돌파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십오만 원까지도 충분히 저는 가능하리다, 가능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 일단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만약에 이 종목을 나는 매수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 좀 더 지켜볼 필요는 있어 보이고요. 이삭엔지니어링 요런 모습이네요. 좀 더 확대해서 보면 이제 어제 영망치 캔들이 나왔습니다. 오늘 종가를 지켜주는 모습이고 거래량은 십오 퍼센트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내일, 내일 요 자리죠. 전고점이 요 자리인데요. 만 삼천팔백오십 원. 뭐 대, 대략 비슷하죠. 어제도 그런 관점으로 말씀드린 것 같은데 오늘 만 삼천칠백오십 원까지 왔다 갔습니다. 그러니까 요런 데 걸어 놓으면 매수가 된다는 거죠. 단기 스윙으로 충분히 가능한 자리다. 이렇게 거래량이 나왔는데 밀리겠죠. 살짝 밀리겠지만 요 자리를 지지해줄 가능성이 높은 거죠. 그래서 오늘 종가 기준으로도 요 자리 지지해줬고 만 삼천팔백오십 원, 그리고 오늘의 저가 만 삼천칠백오십 원은 매수의 기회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할 거고요. 에스케이리츠는 이제 계속해서 모여가고 있습니다. 뭐 나쁘지 않은 그림으로 보여지고요. 네, 지켜보겠습니다. 피코그램도 뭐 나쁘지 않고 툴젠 살짝 상승이 나왔네요. 이렇게 쌍바닥을 찍고 올라간 모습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아 올라갔어요. 여기에서 따라잡으면 안 되고 내가 여기에서 봤는데 보기만 했어. 어, 올라갔어. 봐야 돼요. 계속. 그러면서 이렇게 지지받을 때 이때 매수하는 거죠. 쌍바닥을 찍을 때. 마인즈랩 뭐 좋습니다. 엔시스 좋고요. 제일전기공업은 뭐 계속 봐야 될 것 같고요. 아모센스도 이제 요 라인 돌파가 됐죠. 돌파가 됐다면 이 캔들의 전고점 요 라인을 돌파가 됐기 때문에 이 종목은 그런 관점으로 좀 봤어야 되겠고요. 이제 못 봤다면 다시 한번 눌러줄 때 요 자리를 지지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본다면 다음에 요 라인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엔피는 살짝 반등했네요. 요 라인 그래도 지지하는 모습 보여줬고요. 프리시전바이오, 아이퀘스트, 롯데렌탈, 제주맥주. 제주맥주도 뭐 나쁘지 않죠. 최근에 이제 쌍바닥 찍으면서 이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도 이제 자리 만들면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리파인, 지오엘리먼트 오늘 상승이 나왔습니다. 하락하던 주가가 오늘 거래량을 터뜨렸다면 이제 다음날부터 좀 봐야 되겠죠. 바로 요 라인이 이제 지지 라인이 또 될 가능성이 큰 거죠. 요런 식으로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래량을 기다렸다가 눌림에서 한번 공략을 해야 된다는 거죠. 만약에 내일 그리고 그 다음날 요 자리를 깨고 간다면, 계속해서 하락이 나온다면 계속 봐야 되겠죠. 무조건 요 자리 왔기 때문에 사면 안 되고요. 다시 쌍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그 시점에 사야 될 것 같고, 저 역시도 옛날에 아, 이 자리는 많이 떨어졌으니까 가겠지, 어떻게 보면 요행을 바란 거죠. 운이 좋아서 가는 경우도 있었지만 또 굴을 파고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손절을 못해요. 본전 생각이 나고, 처음에 이제 하는 사람들이 욕심, 그 욕심이 뭐냐면 이런 데서 기인이 되는 것 같아요. 처음에 백만 원 샀어. 근데 십 퍼센트 올랐어요. 그럼 십만 원이잖아요. 아, 원래 한 오백 살러 그랬는데 수익금이 달라지는 거죠. 그 다음부터는 이제 한 방에 사버린다는 그 맛을 알았기 때문에 성공을 할 수도 있지만 실패를 하면서, 실패를 하다 보면 지하실로 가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러면 적당히 또 잘라야 되는데 돈이 큰 거야. 내가 생각한. 또 지나고 보면 아, 그때 했어야 되는데, 뭐 무한 반복, 악순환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기준을 정한다는 것은 정말 중요하고, 그런 기준을 내가 연습을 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아요. 마치 내가 다이어트 연습 혹은 내가 금연, 금주하는 뭐 금단 현상처럼 그렇게 느껴진다는 거죠. 우리가 금연이나 금주를 잘 못하는 이유가 금단 현상, 습관적인 문제 때문에 잘 못하는데 그런 거를 이겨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랬고요. 네, 그 다음 앵컴, 엔켐이죠. 엔켐도 요 자리 올라온 모습 보여줬습니다. 쌍바닥을 찍고 이제 올라온 모습이잖아요. 아, 봤어요. 요렇게 요 자리에서 아, 올라가네. 아, 지켜봅니다. 지켜보고 여기에서 살 순 없죠. 더 떨어질 수 있으니까 차라리 여기에서는 샀을 것 같아요. 지켜보다가. 그쵸? 프로이천, 핑거, 핑거는 음, 계속 떨어지고 있네요. 요 라인까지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엔비티, 엔비티도 더 봐야 되겠죠? 딥노이드 요 자리 이제 왔는데 요 자리를 이제 지지하느냐 좀 봐야 되겠고요. 라이프시맨틱스가 오늘 좋았습니다. 오늘 거래량 나와줬고 이제 추적을 더 해야 되겠죠. 원티드랩도 반등을 해줬고요. 아이티아이즈도 이런 모습이고, 나노씨엠에스, 바이오플러스, 아스플로, 케이카가 오늘 일을 크게 했습니다. 요 라인 올라왔고요. 상한가 오십 퍼센트 올라왔고 상한가까지, 상한가 종가까지 갔다가 이제쯤 내려왔는데 거래량은 아홉 배 나왔습니다. 매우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제 신규로 들어가고자 하는 분들은 눌림목이 있을 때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와이엠텍, 해성티피씨, 디어유, 차백신연구소, 뭐 특별한 게 없죠. 일단 한컴라이프케어는 요 라인인데요. 요 라인은 이제 지지해 줄 필요가 있어요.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이때 거래량이 들어왔던 종가기도 하고 이때 들어왔던 장, 장대 양봉의 오십 퍼센트이기도 하고요. 아니라면 장, 상한가가 나왔던 시초가를 지켜줘야 될 것 같다. 저는 지금의 구간도 매수의 구간이다 라고 생각이 드는데 여기에서는 매수를 해도 될 것 같다 라는 좀 조심스럽지만 한번 말씀드려 보고요. 아주스틸, 에스디바이오센서 이런 모습, 엘비루셈, 네, 이렇게 고점 돌파가 됐습니다. 오늘 거래량 동반되면서 이런 모습 보여줬고요. 어제 이제 영망치 캔들이 나왔어요. 그쵸? 거래량 동반되면서 영망치 캔들이 나와줬고, 오늘 시초 갭은 일 점 육구 퍼센트 그리고 종가는 사 점 육사 퍼센트로 마감이 됐는데 만 이천이백 원 전고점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매우 긍정적인 그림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 저는 내일 이 종목이 만 이천이백 원을 이제 지지하면서 좀 눌러줄 가능성이 크다. 눌린 이후에 다시 양봉이 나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 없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런 모습이 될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거래량은 이게 왜 안 두꺼워지죠? 네, 아, 두꺼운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요거로 한번 해볼게요. 빨간 거로. 거래량이 이제 더 동반이 되면서 <laughs> 삐딱해졌네요. 아, 안 해, 안 해야 되겠어요. 일단은 제가 했던 게 요거였는데 요거로, 아, 됐네요. 요거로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내일 거래량이 이렇게 더 동반이 되면서 더 많이 나오는 거죠. 삼 일 연속. 그러면서 윗꼬리 잡아먹으러 이렇게 가, 이게 또 너무 크네요. 네.
다시 십으로 할게요. 십으로. 그러니까 요렇게 되고 거래량이 더 많이 나오면서 꼬리 잡아먹으러 가는 거죠. 그리고 아랫꼬리가, 아, 이건 좀 또 얇은 거로 해야 되는데 이해되시죠? 예, 이해만 되면 되니까 그런 모습이 되지 않을까. 그러면서 이제 지지 라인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유일에너테크, 토크가 아니라 테크 보시면 아, 좋습니다. 지금의 차트의 모습은 매우 좋은 모습인데 요 라인이 되겠죠? 전고점 요 라인이 될 거고, 한번 확대를 해서 보면 이 라인이 이제 저항 라인이 계속 된 거예요. 계속해서 시도를 했고 빠졌고 바닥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쁘게 잘 만들었죠. 그리고 거래량 화요일날 거래량 이제 급증하는 모습 보여줬죠. 아홉 배. 그리고 오늘은 거래량 확 줄이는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요 라인이죠. 그리고 요 라인, 요 라인은 이제 체크를 하는 거예요. 이제 돌파 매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라인에서는 지켜보시면서 움직여 준다면 분봉을 통해서도 이제 구간 만들어 놓고 한 이만 이천 원에서 이만 삼천 원 한번 해볼까요? 이만 이천 원에서 이만 삼천 원 맞나요? 이만 삼천이백 원이네요. 네, 요렇게 구간을 정해놓고 보는 거죠. 이만 이천 원에서 이만 삼천이백 원, 뭐 요거는 빼고 요 구간을 좀 움직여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돌파가 됐고 강력한 지지 라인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저항 라인이 될 거고요. 그렇다면 지금의 주가의 위치는 한 중간 정도 와 있네요. 이렇게 분봉을 통해서도 확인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신규 상장주 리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